10월 25일 아침, 한국 영화계의 상징적 인물이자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긴 배우 김수미의 가족은 그녀의 사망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김수미는 고혈당 쇼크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고, 이 소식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빠르게 퍼지며 수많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김수미를 특히 아끼던 후배이자 트로트 가수로 잘 알려진 박지현은 이 소식을 접하자마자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박지현은 김수미를 단순한 선배가 아니라 인생의 스승이자 멘토로 여기며 깊은 존경을 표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김수미는 한국 영화계에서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연기력은 세대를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또한 후배들을 아낌없이 사랑하고 지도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김수미의 아들 정명호는 이날 오전 7시 30분경 어머니의 사망 소식을 전하며 깊은 슬픔 속에서 어머니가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이송되었지만 끝내 돌아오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수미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연예계는 물론 그녀를 사랑했던 수많은 팬들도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특히 김수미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온 박지현은 이 소식을 접하고 그 충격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박지현은 김수미가 자신에게 보여준 따뜻한 사랑과 그로부터 받은 많은 가르침에 대해 항상 감사해왔으며 그녀를 마치 어머니처럼 따랐습니다. 그래서 박지현은 김수미의 사망 소식을 듣자마자 큰 슬픔에 잠겼고 눈물을 참지 못하고 오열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지현은 김수미의 장례식 준비 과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김수미의 후배로서가 아닌 인생의 중요한 멘토를 떠나보내는 마음으로 그녀의 마지막 길을 돕고자 했습니다. 박지현은 김수미 가족에게 장례식 비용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라는 뜻을 밝혔고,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은 평소 김수미에게 깊은 애정을 보여왔으며 그 애정이 단순한 동료 관계를 넘어선 깊은 인간적 유대감을 바탕으로 한 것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김수미와 박지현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 관계를 넘어서는 깊은 인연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김수미는 박지현을 매우 아끼며 그가 가수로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녀는 박지현에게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따뜻함과 진심을 가르쳤고, 박지현은 그런 김수미를 진정한 스승으로 여기며 따랐습니다. 김수미는 단순한 연기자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항상 좋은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이 겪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그들이 더 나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특히 박지현에게는 그녀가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조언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김수미로부터 받은 그 모든 사랑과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기며 그녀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박지현은 김수미에 대해 그녀는 제게 어머니 같은 분이었습니다. 항상 저를 응원해 주시고 힘들 때마다 큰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김수미 선배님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라고 말하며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이러한 고백은 김수미가 후배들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박지현에게 그녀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였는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김수미의 죽음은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배우 윤여정은 김수미와 오랜 시간 동료이자 친구로 지내온 인물로 그녀의 죽음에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 윤여정은 박지현의 장례식 비용 지원 소식을 접하고 김수미 선배님은 사랑과 존경을 받는 분이셨고 박지현의 행동은 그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의 표현이라 생각한다며 그를 지지했습니다. 윤여정은 김수미와 함께 많은 작품을 통해 호흡을 맞춰왔으며 그녀와의 인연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김수미가 연기자로서 보여준 헌신과 열정은 윤여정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고 그녀 역시 김수미의 따뜻한 마음과 인간적 매력에 크게 감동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윤여정은 김수미 선배님은 항상 후배들에게 따뜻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으셨고 그녀의 빈자리는 너무도 클 것입니다라고 말하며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윤여정은 또한 박지현의 결단에 대해 큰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박지현이 보여준 행동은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서 진정한 사랑과 존경의 표현입니다. 김수미 선배님이 살아계셨다면 분명 기뻐하셨을 것입니다라며 그가 보여준 마음에 깊은 공감을 표했습니다. 윤여정의 이러한 발언은 김수미가 연예계 후배들에게 남긴 유산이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고 그녀의 죽음이 연예계 전체에 남긴 여파를 잘 보여줍니다. 김수미는 한국 영화와 드라마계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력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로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왔으며 그녀가 출연한 작품들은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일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유머와 감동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눈물을 안겨주었으며 다양한 역할을 소화해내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김수미의 진정한 매력은 연기뿐만 아니라 그녀가 가진 따뜻한 인품과 인간미에 있었습니다. 그녀는 후배들에게도 아낌없이 사랑을 나눠주었고 그들의 성장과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했습니다.
김수미는 단순한 예술가가 아니라 후배들에게 영감과 지혜를 전해주는 스승 같은 존재였으며 그녀의 사망 소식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큰 공백을 남겼습니다. 김수미의 사망 이후 그녀를 기억하는 많은 팬들과 동료들은 그녀가 남긴 소중한 추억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김수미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었고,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그녀를 사랑하고 존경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큰 슬픔을 남겼지만 동시에 그녀가 남긴 아름다운 기억들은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을 것입니다. 김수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상실을 넘어 한국 연예계 전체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수십 년간 연기 활동을 이어오며 수많은 작품에 출연했고 그 과정에서 한국 대중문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그녀가 남긴 작품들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의 연기력과 따뜻한 인간미는 후배 연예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연예인들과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깊은 슬픔과 애도를 표했습니다. 특히 후배 연예인들은 김수미가 보여준 사랑과 가르침에 대한 감사를 전하며 그녀가 남긴 유산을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한국 연예계에서 큰 공백을 남겼지만 동시에 그녀가 남긴 많은 가르침과 사랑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배우 김수미의 사망은 한국 연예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연기자로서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인간으로서 많은 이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박지현과의 깊은 유대는 그가 보여준 행동을 통해 다시 한번 강조되었으며 그가 김수미를 얼마나 아끼고 존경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김수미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상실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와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친 사건입니다. 그녀가 남긴 유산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